비트코인. 누군가는 이것을 디지털 골드라고 부르고 또 누군가는 중앙은행을 무너뜨릴 화폐혁명이라 칭합니다. 비트코인은 정말 미래를 바꿀 자산일까요? 아니면 누군가에 의해 철저하게 계획된 거대한 실험일까요? 이천구 년 일월 삼 일 비트코인이 세상에 처음 모습을 드러낸 이후 십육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동안 수많은 에프유디와 크고 작은 사건들이 비트코인을 둘러싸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이 일 비트코인은 바이낸스 거래소 기준으로 무려 구만 달러에 육박하는 가격을 달성하며 처음으로 은의 시가총액을 넘어서는 역사적인 순간을 맞이했습니다. 우리 돈으로 이천칠백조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규모로 성장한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은 이제 그저 단순한 디지털 자산이 아니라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애플, 엔비디아, 그리고 아마존과 같은 세계적인 빅테크 기업들과 견줄 정도로 거대한 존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비트코인 시스템을 만든 베일에 쌓인 인물, 다들 누군지 아시죠? 코인 투자에 대한 경험이나 전혀 관심이 없는 분들도 한 번쯤은 들어봤을 이름, 바로 사토시 나카모토입니다. 현재까지도 사토시 나카모토의 정체는 전 세계 많은 사람들에게 풀리지 않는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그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모습을 드러낸 적이 없으며 이름 외에는 그 어떤 정보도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비트코인이 세상에 나온 지 일 년 하고도 조금 지난 이천십 년 말 사토시 나카모토는 예고 없이 돌연 활동을 멈췄습니다. 그 이후로 사토시 나카모토의 정체를 밝히려는 시도는 지금까지도 꾸준히 이어지고 있는데요. 얼마 전 미국의 유명 채널 에이치비오는 사토시의 정체를 폭로하겠다는 다큐멘터리를 선보이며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방영 전 공개된 예고편에서 감독 컬렌 호백은 비트코인의 창시자 사토시 나카모토의 정체를 드디어 밝혀냈다라는 강렬한 발언으로 전 세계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그 결과 암호화폐 시장은 한동안 긴장과 불안에 휩싸였습니다. 사람들은 그동안 영구히 유실된 것처럼 여겨졌던 사토시의 백십만 개의 비트코인, 즉 원화로 백오십조 원이 훨씬 넘는 물량이 세상에 등장할 가능성을 우려했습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에이치비오 다큐멘터리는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것 없다라는 속담처럼 빈약한 음모론과 부족한 논리로 비트코인 커뮤니티와 암호화폐 애호가들에게 큰 실망감만 남겼습니다. 에이치비오의 다큐멘터리가 방영 전부터 심하게 어그로를 끌면서 사토시의 정체를 폭로하겠다고 확언한 것이 제일 큰 이유겠지만, 그동안 사토시 나카모토로 지목된 사이버펑크들의 이야기들이 하나같이 놀라울 정도로 절묘하게 들어맞았기 때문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사토시 나카모토로 유력하게 추측되는 첫 번째 후보는 닉 자보입니다. 닉 자보는 비트코인이 막 출시되었을 당시 사토시로 의심을 받던 나머지 세 명의 후보들은 사토시로부터 비트코인의 출시를 알리는 이메일을 받았다고 얘기했지만 닉 자보는 예외였습니다. 그는 그저 침묵으로 일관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이름의 이니셜 엔에스와 사토시 나카모토의 이니셜 에스엔이 비슷하다는 이유도 있었으나 개인적으로 이니셜이 비슷하다는 건 너무 억지스러운 면이 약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의 활동들이 시기적으로 사토시 나카모토의 흔적과 상당히 유사한 패턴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뉴욕타임즈의 한 기자가 닉 자보를 오랫동안 쫓아다니면서 취재를 하고 기사에 담았던 내용인데요. 닉 자보는 이천구 년 중반에 자신의 블로그에서 비트코인에 대해 처음으로 간략하게 언급을 했었고 이천십일 년 비트코인이 여전히 견인력을 얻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을 때 비트코인과 비트골드의 유사성을 언급하면서 비트코인에 대해서 더 길게 서술하며 애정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비트골드는 비트코인의 전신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아쉽게 출시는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바로 이 비트골드를 설계하고 만들어낸 사람이 닉 자보입니다. 그러면서 그는 비트골드와 비트코인 둘 중 하나를 만들 수 있는 전문 지식과 본능을 가진 사람은 거의 없을 것이라고 인정했습니다. 나와 다이 그리고 피니는 내가 아는 한 그 아이디어를 좋아해서 그것을 상당한 정도로 추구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들이다 라는 말을 하기도 해서 많은 사람들이 닉 자보가 사토시 나카모토라고 의심을 했습니다. 이천십일 년 오월에 있었던 이 발언은 닉 자보가 오랜 공백기를 갖기 전에 올린 마지막 글 중에 있던 내용이었는데 이 시기는 공교롭게도 사토시가 다른 비트코인 초기 기여자들과 개인적으로 소통을 나눈 마지막 시기이기도 합니다. 사토시와 주고받은 이메일을 십삼 년 만에 공개해서 화제가 됐던 비트코인 초기 개발자 중 한 명인 마르티 말미에게 나는 다른 일로 이동했고 아마도 미래에는 내가 없을 것입니다. 라는 메시지를 남긴 뒤 사토시는 종적을 감췄습니다. 그렇지만 닉 자보는 뉴욕타임즈 기자에게 자신은 절대로 사토시 나카모토가 아니라는 입장을 수차례 밝혔다고 합니다. 사토시 나카모토로 추정되는 또 다른 유력한 후보는 렌 세서만입니다. 렌 세서만 역시 초기 사이버펑크의 일원이었고 프라이버시 운동가 활동을 했는데요. 스물두 살의 어린 나이에 암호학 전문가로 인정받았던 인물이기도 합니다. 비트코인이 작동하는 방식과 유사하게 사람들이 자신의 신원을 밝히지 않고 이메일을 보낼 수 있도록 하는 익명 mailing 시스템 믹스마스터를 개발한 인물이기도 합니다. 이 믹스마스터는 메일을 전송하지만 비트코인은 거래 데이터를 전송한다는 차이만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암호학의 천재로 인정했던 렌 세서만이 사토시로 의심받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또 렌 세서만을 사토시 나카모토라고 추측하는 유력한 근거 중 하나는 사토시와 마찬가지로 영국식 영어를 사용한다는 점입니다. 흥미롭게도 렌 세서만은 미국인임에도 불구하고 사토시처럼 영국식 영어를 사용했는데요. 이것 말고도 렌 세서만이 사토시로 의심받는 근거가 또 있습니다. 바로 사토시라고 유력하게 추측되는 또 다른 인물, 할 피니와 가까운 사이였다는 점입니다. 둘은 피지피라는 컴퓨터 파일 암호화 프로그램의 개발자로 함께 일했고 절친한 친구 사이였습니다. 이천십사 년 삼월 미국의 주간지인 뉴스위크가 엘에이에 살고 있는 일본계 미국인이고 컴퓨터 엔지니어인 도리안 사토시 나카모토가 진짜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특종 기사를 냈습니다. 당연히 그는 아니라고 부인을 했지만 뉴스위크의 끈질긴 보도 때문에 그는 직장에서 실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뉴스위크를 고소하는 사건까지 발생을 했었는데요. 사라졌던 사토시 나카모토가 삼 년 만에 게시판에 나타나서 I am not Dorian Nakamoto 라는 짧은 글을 쓰면서 이 해프닝은 일단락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도리안 사토시 나카모토가 살고 있던 동네 이웃 중 하나가 바로 할 피니였습니다. 할 피니와 가깝게 지내던 렌 세서만이 정말 사토시 나카모토라면 할 피니의 이웃에 살던 도리안 사토시 나카모토의 이름을 착안했을 가능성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불행히도 렌 세서만은 서른한 살이라는 젊은 나이에 스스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우울증과 기능성 신경장애로 오랜 시간 힘들어했다고 하는데요. 렌 세서만이 마지막으로 남기고 간 미완의 연구가 비트코인의 설계와 유사한 익명 시스템이기도 했고, 그가 사망한 시기도 마찬가지로 사토시가 사라졌던 그 시점의 두 달 뒤라는 것이 그가 정말 사토시 나카모토일지도 모른다는 추측에 힘을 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할 피니, 여전히 많은 비트코인 맥시들이 진짜 사토시 나카모토라고 추측하고 있는 인물이죠. 할 피니 역시 암호학에 대한 전문 지식이 뛰어났고 사이버펑크 활동에 참여하면서 해커로 활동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할 피니가 사토시가 아니라고 할지라도 분명 할 피니의 주변에서 사토시를 찾을 수 있다고 확신하는 이유가 몇 가지 있었는데요. 할 피니는 사토시가 보낸 비트코인의 첫 번째 수령인이었습니다. 또한 그는 비트코인 코드 개발에 기여하고 사토시 외에 노드를 운영했던 첫 번째 사람이기도 했죠. 그리고 사토시가 사라질 무렵에 작성된 마지막 게시물 중 하나에서 할 피니에 대한 존경을 공개적으로 암시하기도 했는데요. 할 피니가 이천십삼 년 삼월 십구일 비트코인 톡이라는 커뮤니티에 작성한 게시물에서 사토시가 Crypto Mailing List라는 사이버펑크들이 활동하는 포럼에 처음 비트코인을 소개했을 때 많은 암호학 전문가들이 냉소적이고 부정적인 반응을 보였지만 자신은 오랫동안 암호학적 지불 처리 방법에 대해 관심이 많았다고 말했습니다.
이천사 년 할 피니는 알피오더블유라는 작업증명 기반의 화폐를 만들려고 시도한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 알피오더블유라는 기술이 바로 지금의 비트코인 채굴 방식인 피오더블유, 작업증명 방식의 전신입니다. 그리고 운이 좋게도 비트코인에 사용된 핵심 기술들을 만든 것으로 알려진 닉 자보와 웨이 다이를 만나 폭넓게 교류할 수 있었기 때문에 사토시 나카모토의 비트코인을 더욱 매력적으로 느끼게 됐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토시가 처음 비트코인 소프트웨어를 배포했을 때 할 피니는 그게 무엇인지 바로 알아챌 수 있었다고 했고, 초기 비트코인 채굴에 참여해 칠십 개 블록을 채굴하고 사토시에게 테스트용으로 열 개의 비트코인을 받은 첫 번째 비트코인 수령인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며칠간 사토시와 직접 이메일을 주고받으면서 자신이 버그를 발견해서 알려주면 사토시가 수정을 하는 내용이었다고 말했습니다. 비트코인이 처음 발행되던 이천구 년 일월 삼 일, 그 당시 이미 할 피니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암호학자였고 사이버펑크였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그에게도 불행이 찾아오게 됩니다. 이천구 년 팔월 에이엘에스라는 병을 진단받습니다. 우리에게는 루게릭병이라는 이름으로 더 잘 알려진 병이죠. 할 피니는 이 년 뒤인 이천십일 년 루게릭병 증상이 심해지고 몸이 급격하게 안 좋아져서 은퇴를 했지만 전동 휠체어에 하루 종일 앉아 있었으면서도 eye tracker라고 불리는 안구 마우스를 이용해서 휠체어를 직접 조작하고 컴퓨터로 코딩도 할 수 있다고 말하며 우리에게 감동적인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비트코인을 세상에 내놓고 사토시가 돌연 사라진 이천십일 년 오월이라는 시점과 병에 걸린 할 피니의 은퇴 시점이 일치하고 도리안 나카모토가 진짜 사토시 나카모토가 아니라고 사토시 본인이 게시판에 글을 썼던 시점은 이천십사 년 삼월입니다. 이 당시 할 피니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eye tracker를 이용해 느리지만 컴퓨터를 사용할 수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그를 사토시라고 의심하는 사람들에게 많은 질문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지금 제가 읽어드릴 내용은 할 피니가 직접 포브스지에 답변한 이메일의 내용입니다. 저에 대한 의심에 대해서 자랑스럽긴 하지만 이러한 혐의를 단호히 부인합니다. 제가 무슨 말을 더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사토시와 주고받은 메일들이 가짜가 아니냐고 의심할 수도 있겠지만 그것에 대해선 뭐라고 할 말이 없습니다. 이런 내용의 메일을 보내고 얼마 뒤 할 피니는 결국 사망했고 그의 시신은 지금 냉동 상태로 보관되고 있습니다. 사토시 나카모토가 누구인지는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있습니다. 저는 혹시 할 피니와 사토시의 기록들에서 단서라도 찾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 결심 이후로 지금까지 직접 그의 흔적을 추적하며 힌트를 찾아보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챗지피티의 도움을 받아보기로 했습니다. 사토시 나카모토의 정체를 알아내고 관련 기록들이 보관된 웹사이트를 찾고자 했지만 챗지피티는 이미 제가 알고 있는 뻔한 웹사이트들만 알려주는 앵무새 같은 답변을 제게 내놓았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사토시 나카모토 Institute라는 사이트였습니다. 이 사이트에는 사토시의 활동 자료가 잘 보존되어 있었지만 저는 사토시의 정체를 밝히는 힌트는 반드시 할피니와 관련된 자료에서 나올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그래서 할피니와 관련된 정보에 초점을 맞추어 탐색을 시도했는데요. 이 사이트에서 제공하는 할피니와 관련된 정보들에 접근하려고 할 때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요청을 처리할 수가 없다는 화면만 볼 수 있었습니다. 다시 한참 챗지피티와 대화를 이어가던 중 사이버펑크 아카이브라는 사이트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링크를 눌러 접근을 시도했지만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연결할 수 없습니다 라는 메시지만 나타났습니다. 그러던 중 저는 위키피디아에서 비트코인의 초기 개발 과정에서 할피니가 기여했던 시절의 기록을 확인했습니다. 그는 이미 유명한 암호학자이자 컴퓨터 보안 전문가였고 해커로 활동한 경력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저는 문득 연결되지 않았던 사이트에 접근하려면 해커들이 주로 사용하는 토르 브라우저를 사용해보는 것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사토시가 비트코인 포럼에서 토르 브라우저에 대해 언급한 적이 있었기 때문에 이 방법이 단순한 호기심에서 비롯된 시도만은 아니었습니다. 또한 제가 그동안 살펴본 수많은 사이버펑크들의 기록들이 결국 저를 이 방향으로 이끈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토르 브라우저를 통해 사이버펑크 아카이브 정보에 접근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바라던 단서와 연결된 정보를 직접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할피니와 관련된 정보는 찾아볼 수 없었고 뜬금없이 제가 예전에 찾아본 기억이 있는 에릭 휴즈의 사이버펑크 선언문이 나왔습니다. 저는 실망감을 느끼고 창을 닫으려던 찰나 뭔가 이상한 걸 발견했습니다. 분명 이 선언문은 천구백구십삼 년에 발표되었던 건데 맨 아래쪽 에릭 휴즈의 이름 옆에 이상한 숫자와 알파벳이 있는 것이었습니다. 이게 단순히 웹페이지의 오류일 수 있다고 생각했지만 뭔가 찝찝한 기분을 떨쳐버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혹시 이게 지갑 주소일 수도 있겠다 싶어서 블록체인 탐색기에 이 텍스트를 검색해보기도 했는데 지갑 주소도 아니었습니다. 도대체 이게 뭘까 고민을 하던 저는 갑자기 이게 암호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여러 가지 암호 해독 프로그램에 이 텍스트를 넣어보다가 소름 돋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제 추측이 정말 맞았던 것이었습니다. 해독된 암호는 이런 뜻이었습니다. 내일 오후 여섯 시. 허탈했습니다. 사토시나 할피니에 대한 무언가 의미 있는 힌트가 아닐까 정말 기대했는데 아무것도 없이 내일 오후 여섯 시라는 말만 튀어나오니 실망스러웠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반신반의하는 마음을 가지고 기다렸고 암호문에서 말하는 시간에 맞춰서 다시 접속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정말 암호문이 바뀌어 있었는데요.
뭔지는 모르겠지만 누군가가 어떤 의도를 가지고 이 페이지를 통해 무엇인가를 전파하고 있다는 건 분명했습니다. 그리고 잠시 뒤 여기에 있는 텍스트를 다시 암호 해독기에 넣어서 풀어봤습니다. 선거일 전부터 도지를 모아라. 영 점 사삼오 달러의 두꺼운 벽을 세울 것이다. 모든 멤버의 참가를 강제하진 않겠다. 시간은 유티씨 마이너스 사 기준이다. 라는 내용의 텍스트였습니다. 뜬금없이 이런 내용이 나와서 저는 정말 당황스러웠는데요. 제가 이 글을 확인했을 때가 미국 대선이 대략 이 주 정도 남은 시점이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선거는 당연히 미국 대통령 선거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 당시에 제가 차트를 확인해보니 도지코인이 영 점 일사 달러가 조금 넘는 정도였는데 영 점 사삼 달러는 조금 말도 안 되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었지만 밑져야 본전이라는 생각에 저는 시간을 가지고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미국 대선이 끝나고 도지코인의 가격이 어느 정도 상승하기는 했지만 웹사이트 암호문에 적힌 영 점 사삼 달러까지의 상승은 없었습니다. 도지코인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에 대한 강력한 지지를 표명하기도 했고, 트럼프가 일론을 정부 효율성 위원회 수장으로 앉히려고 한다는 기사도 봤기 때문에 그럼 그렇지 하면서 그냥 누가 장난을 친 건가 보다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며칠 뒤 도지코인이 갑자기 급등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온몸에 소름이 돋았고 이게 내가 말로만 듣던 세력이라는 집단의 신호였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급등이 계속 이어지다가 이틀 뒤에 도지코인은 암호에 적혀있던 영 점 사삼오 달러를 조금 넘겨서 영 점 사삼팔 달러까지 상승을 하고 내려왔습니다. 암호문에 적힌 대선 십 일 전이라는 시점에 도지코인을 샀다면 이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솔직히 저는 현타가 좀 강하게 왔었고 바로 그 웹페이지에 다시 접속을 해봤습니다. 암호문이 역시나 바뀌어 있었고 저는 재빨리 이 암호문을 해독기에 입력했습니다. 선거 당일 작전명은 사일런스다. 우리 채널은 카르다노를 배정받았다. 너무 많은 거래량은 위험하다. 영 점 육오 달러부터 전투가 시작될 것이다. 게임에나 나올 법한 유치한 작전명에 우리 채널이라는 말을 쓰는 걸 보니 이렇게 작업을 하는 집단이 여러 개가 더 있는 모양입니다. 이 암호문을 확인한 시점이 이미 미국 대선이 일주일이나 지난 시점이었는데 에이다 가격을 확인해보니 이틀 전 암호문에 나와있던 가격인 영 점 육오 달러 구간에서 저항을 맞고 떨어진 걸 확인을 했습니다. 허탈했습니다. 내가 이걸 제때 확인만 했더라면 두 배 정도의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는 포모가 밀려왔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저는 이 웹사이트를 하루에도 몇 번씩 확인을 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드디어 어제 이 암호문의 텍스트가 바뀐 걸 확인했습니다. 두근대는 마음으로 저는 이 암호문을 다시 해독기에 입력했습니다. 시간은 공지하지 않으면 기본은 유티씨 마이너스 사다. 앞으로 일주일 동안 이 코인을 모을 거다. 카르다노는 거래량 때문에 소극적이었지만 상황이 달라졌기 때문에 모든 리소스를 동원한다. 방어선은 이백오십육 달러에 아주 두껍게 설치한다. 이 암호문을 해독하고 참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난번 제가 놓쳤던 카르다노는 아주 작은 계획이었다는 느낌이 들고 지금 계획 중인 이 코인은 가격을 찾아봤더니 사십 달러 초반대에서 놀고 있었습니다. 트럼프의 당선으로 암호화폐 시장의 상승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있지만 아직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다른 코인들에 비해서 큰 상승이 나오지 않은 상황이었고요. 암호문에 목표가가 이백오십육 달러라고 나와 있는데 제가 대충 계산을 해봐도 여섯 배가 훨씬 넘게 오른다는 소리였습니다. 그래서 저도 제가 가진 시드 중 적당한 비중을 여기에 투입한 상황입니다. 오를 게 분명한데 왜 전체 시드를 투입하지 않았냐고 하시겠지만 저는 백 퍼센트 확실한 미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암호문에는 앞으로 일주일 동안 이 코인을 모아간다고 적혀 있어서 그 시점까지 더 떨어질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 보수적으로 접근하는 거고요. 그냥 저 혼자만 조용히 수익 내고 있을 수도 있는 거지만 저희 채널이 성장할 수 있게 밑거름을 뿌린다는 의미를 담아서 오늘 이 코인을 우리 구독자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요. 우선 제 영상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안 하셨으면 한 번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육오 오오구공, 공일공 팔이육오 오오구공 여기로 사토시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이 코인 제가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 문자로 사토시라고 남겨주셔야 제 영상 시청하신 구독자분이라는 걸 알고 제가 공유해드릴 수 있을 테니까요. 공일공 팔이육오 오오구공 사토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고 유익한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